봄철이 되면 꽃가루와 미세먼지로 인해 피부가 가렵고 알레르기 피부염 증상이 늘어나곤 합니다. 이런 증상은 주로 외부 자극과 민감해진 피부로 인해 발생하는데요. 해결 방법 알려드립니다. 먼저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미지근한 물과 순한 클렌저를 사용해 피부를 자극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건조한 환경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실내 습도를 약 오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심한 경우에는 약국에서 판매하는 항히스타민제나 저자극 연고를 활용해 증상을 완화하세요. 마지막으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꽃가루가 많은 날은 창문을 닫고 외출을 자제하는 것도 좋습니다. 간단한 습관 하나로 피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봄 보내세요.